안녕하세요, 모아타입니다. 전남 완도에서 농업용 스쿠터 에코로 엑스디를 찾아주신 분이 계셔서 배송을 가게 되었는데요. 강진을 지나 해남을 거치는데 지나가면서 보니 광주와 강진을 이어주는 고속도로가 공사 중이더라고요. 저희 모아타는 농업용, 상업용, 의료용 스쿠터와 전기 모빌리티를 다루는 au테크 광주 전남 총판점입니다. 완도에 도착하고 보니 배들이 행을 이루는 걸 보고 나서야 섬에 도착했다는 것을 실감했네요. 완도는 전복이 극산품으로 유명하죠. 현지 어르신께 들었을 때는 원래는 미역이 유명한데 전복의 주식이 해조류다 보니 전복 양식이 발달하게 되었다고 들었었습니다. 어느덧 도착한 완도 여객선 터미널. 그렇게 제품을 전달받으실 어르신을 뵙게 되었습니다.
안내 드려?
사용 방법 한번 설명드려도 됩니까? 네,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주인이나 뭐 한 이십 년 탔는데
<laughs> 간단하게 설명 한번 드릴게요. 어, 이제 키를 전원을 넣는 부분은 여기에 있거든요. 우측에 보시면 우측을 한번 돌려주시면 이렇게 전원이 들어오고 이 상태에서는 주행이 가능하세요. 그리고 여긴 전압이랑 이제 키로수, 그리고 여긴 배터리 잔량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요.
배터리 전랑이 여기 그 앉아, 예, 그것은 알고 있고 그 충전한 거 그거 붙였어요?
네, 여기 네 칸, 네, 네네네.
만땅 되면 딱 전기하게 그거 돈 들였는데?
어?
아, 네, 그거 들어있어요. 제가 설치해서 왔습니다.
들었어요? 응.
그리고 이제 여기는 전진하실 때 여기 위쪽 버튼 누르시고요.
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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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후지.
네. 앞으로 나갈 때는 그러시고 후진할 때는 여기 소리가 나시거든요.
어떤 거요?
여기에요. 눌렀을 때.
아, 그래갖고 이거, 이거 잡아당기면 후진이에요?
이건 전진이고요. 아니요, 이거는 이제 브레이크고요.
그랬고.
네, 이거는 이제 전진하시려면은 여기 이제 스로틀을 당기셔야 돼요.
아, 이, 이것만,
예, 지금, 지금은 아니시면 이제 한번 후진을 해볼까요? 자, 네, 후진 한번 해볼게요.
후진? 살살 당겨보세요.
살짝만 당겨주세요.
네. 지금 후진하죠. 소리 나면 후진이에요, 아버님.
전진하시려면은 여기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어, 여기까지는 어려우신 부분 없으실까요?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앞에 라이트 들어오는 거거든요. 좀 어둑어둑 할 때 쓰시면 되고요. 이거는 이제 와이퍼예요. 이 기능은 여기 눌러주시면 와이퍼가 작동하게 되는데 이거는 네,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이거야.
네, 끄실 때는 네. 여기는 좌측, 우측 방향 지시등.
응.
이건 이제 경적 되겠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네, 경적이에요.
이거 뭐요?
이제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고정이 가능하세요. 당긴 상태에서 버튼만 눌러주시면 고정이 되고요. 풀어주실 때는 한 번만 더 당겨주시면 풀어지거든요. 네, 한번 쭉 당겨주시겠어요? 좀 뻑뻑합니다. 어, 잠시만요.
이거는?
네, 이렇게 되는데 너무 뻑뻑할까요? 잡으실 때는 그냥 잡아주시면 되고요. 네, 그거는 브레이크요. 네, 이 브레이크를 떼시고 전진하실 거면은 이거 당겨주시고 같이 하시면 안 되고요. 가실 때는 브레이크 떼주셔야 돼요.
응, 브레이크 떼시고, 아니, 발도, 발.
어.
네, 발도 살짝 떼주시고요.
천천히. 네. 후진은 네, 여기 눌러주시겠어요? 아버님 그 맞게 양쪽 사이드 미러도 조정하시면 돼요. 이쪽이랑 잘 보이시나요? 후진은 당겨주시면 후진. 지금은 전진.
예? 여기요?
네, 후진은 소리가 나거든요. 눌러주시면 소리가, 소리가 나잖아요. 네. 지금은 전진이세요.
그럼 전자식 브레이크도 설명해드려요. 와, 잘 타신다. 아버님 너무 잘하시는데요?
전자식 브레이크를
채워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았어요.
네, 채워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